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재임 시절 한국과 훌륭한 거래를 했다면서 주한미군 철수나 감축 문제를 지렛대 삼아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 등을 성공적으로 진행했다는 취지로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현지 시각 13일 폭스뉴스 선데이 모닝 퓨처스와의 인터뷰에서 나는 일본과 훌륭한 거래를 했다고 말한 뒤 한국과도 훌륭한 거래를 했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어 나는 그들에게 4만 명의 병사가 거기 있는데 그들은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다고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방위비 분담금 또는 한미자유무역협정 FTA 개정 등과 관련한 한국과의 협상에서 북한 리스크를 감수한 채 한국에 주둔 중인 주한미군을 지렛대로 삼았음을 시사한 발언으로 읽힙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집권 1기 때 방위비 분담금을 종전 대비 대6배 수준으로 대폭 인상할 것을 한국 측에 요구했었습니다. 당시 백악관은 2020년 봄 한국이 제시한 13% 인상안을 모욕적이라며 거부했습니다. 이어 분담금 협상 결렬로 2020년 4월 1일부터 9천여 명의 주한미군 한국인 군속에 대한 급여 지급과 병참 계약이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미국 정부가 자체 비용으로 이 가운데 4,200명의 급여 등을 긴급 지급했습니다만 한국을 벼랑 끝에 몰면서 인심 쓰는 모양새를 취했습니다. 에스퍼 전 장관은 2022년 출간한 책 성스러운 맹세의 당시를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이러한 이슈들은 트럼프를 귀찮고 짜증나게 만들었다. 그는 한국인들은 다루기 끔찍하다면서 여러 차례 미군을 한국에서 철수해야 한다고 압박했다. 트럼프는 한국이 우리를 뜯어먹고 있다. 그들은 삼성TV를 우리에게 팔고 있다. 그래서 많은 돈을 벌고 있는데 우리가 정작 그들의 안보를 책임져주고 있다. 그것은 말이 안 된다고 했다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한미 양국 정부가 액수 차이를 좁히지 못해 협상이 장기간 공전하다. 2021년 1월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한 뒤 후속 협상을 거쳐 양측이 절충점을 찾았습니다. 한국이 선제안했던 13% 인상안에 매년 국방비 증가율로 진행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트럼프는 못마땅하게 생각해야 맞지만 실제로는 한국과 훌륭한 거래를 했다고 실토한 모양새가 되고 있습니다. 크게 불렀다가 선심쓰듯 10% 이상을 인상해 거래를 성사시킨 건 말입니다. 트럼프는 일관성이 없고 예측 불가능한 정치인으로 평가되지만 한국과의 방위비 분담금 문제에 있어서는 20년 넘게 일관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는 재임기간 한국이 분담금을 늘려야 한다고 125차례나 반복했던 것으로 전해집니다. 한미는 이달 초 2026년부터 2030년까지 적용할 방위비 분담금 협상 문안에 합의했습니다. 2026년 분담금을 전년 대비 8.3% 오른 1조 5,192억 원으로 정하고 2030년까지 매년 소비자 물가지수 증가율을 반영한다는 내용을 골자로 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할 경우 한국의 분담액을 더 늘리기 위해 재협상을 요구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트럼프는 한국을 압박하기 위한 수단으로 주한미군 철수를 거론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주한미군 철수를 과감하게 진행할 수 있을까요? 트럼프가 재선에 성공하면 한미 관계에 갈등이 생길 수 있다는 우려가 있는 가운데 그의 지지자를 포함한 일반 미국인은 한국과의 동맹을 지지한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워싱턴 DC의 싱크탱크인 한미경제연구소가 현지 시간 10일 공개한 한반도에 대한 미국인의 태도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미동맹이 미국의 국가안보 이익에 도움되느냐는 질문에 68%가 동의했습니다. 2020년 조사의 65%와 비교하면 소폭 늘었습니다. 응답자가 지지하는 대선 후보별로 보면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자의 68%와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 지지자의 77%가 한미동맹이 국가안보 이익에 도움된다고 답했습니다. 주한미군에 대해서는 현재 규모 유지 55%, 축소 13%, 확대 9%, 철수 4% 등의 의견이 나왔는데 전년 조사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미국 내에서의 통계를 보면 트럼프가 한국에서 주한미군 철수를 감행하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럼에도 실제 철수한 사례가 있긴 합니다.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는 국내 총생산의 2% 이상으로 국방비를 늘려달라는 트럼프의 요구에 대해 계속 시간을 끌며 거부했습니다. 그러자 트럼프는 2020년 9월 34,500명의 독일 주둔 미군 병력의 3분의 1인 1만 1,900명을 철수시켰습니다. 이 중 6,400명은 미국으로 왔고 나머지는 이탈리아, 벨기에 등 북대서양조약기구 회원국에 분산 배치됐습니다. 당시에 트럼프는 기자들에게 다른 이유는 없다. 우리는 더 이상 봉이 되고 싶지 않다. 독일이 내야 할 돈을 내지 않고 있기에 군 병력을 줄이는 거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과는 다르게 독일과 일본은 점령군으로서 미군이 들어가 있었던 것이기 때문에 주한미군과는 성격이 다릅니다. 주한미군은 현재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전초기지로 활용하기 위해 자신들에게도 큰 이익이 되기 때문에 있는 것입니다. 주한미군 숫자를 줄이는 것에 대해 한국인들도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이미 자주국방을 할 수 있을 정도의 군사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미군이 있어준다면 플러스는 되겠지만 절대적으로 주한미군을 붙잡을 이유는 없습니다. 한국은 대미 수출이 2023년 사상 최고액인 444억 달러 약 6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2000년 이후 한국의 대미 무역은 24년째 꾸준히 무역 흑자를 내고 있는 상황이기에 트럼프가 독단적인 결정을 밀어붙이지만 않는다면 미국과의 외교적 거래를 하는데 적절한 융통성이 필요합니다.
한국은 이에 대한 반대급부로 2023년 한 해 미국에 새로 생긴 일자리 28만 7,299개 가운데 14%인 2만 360개를 만들었다고 미 비영리 단체인 리쇼어링 이니셔티브가 집계했습니다. 한국이 중국과 일본을 제치고 2023년도 미국 내 일자리 창출에 기여한 34개국 중 1위에 오른 것입니다. 한국이 방위비 분담금을 대폭 늘리면 F-35 전투기, 첨단 레이더 같은 미국산 무기 수입이 줄어들 수 있음을 미국 방위산업체에 알려주는 것도 트럼프를 움직일 수 있는 방안이 될 것입니다. 이번 방위비 분담금 8.3% 인상도 낮은 것은 아니지만 트럼프가 대선에 당선된 후에 이를 뒤집으려 한다면 한국은 더 강하게 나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를 적극 지지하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일을 냈습니다. 머스크의 기업 스페이스X는 또 한 번 일을 내며 현장에 있던 미국인들의 입을 다물지 못하게 했습니다. 미 텍사스주 남부 보카치카 해변의 우주발사시설 스타베이스에서 71m 길이의 역대 최대 로켓 슈퍼헤비 1단부에 50m 길이의 우주선이 2단으로 올려진 총 121m 높이의 스타쉽이 거대한 연기구름을 일으키며 우주를 향해 발사됐습니다. 발사 이후 약 3분 만에 전체 발사체의 1단 부분인 슈퍼헤비 로켓이 상단 우주선과 순조롭게 분리돼 하강하기 시작했고 발사 약 7분 만에 발사 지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슈퍼헤비 로켓은 지상에 가까워지면서 엔진을 재점화해 역추진하는 방식으로 속도를 급격히 줄인 뒤 서서히 수직으로 하강하다 방향을 살짝 조정해 발사탑에 설치된 젓가락 모양의 두 로봇팔 사이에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날 비행에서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면서 엔지니어들은 이 획기적인 방식을 처음으로 시도했고 단박에 성공시키는 결실을 맛봤습니다. 실제로 슈퍼헤비가 서서히 수직으로 하강해 메카질라 발사탑에 안착하는 것을 본 스페이스X 엔지니어들은 펄쩍펄쩍 뛰어오르고 환호성을 지르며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이날 스타쉽 시험 비행의 온라인 생중계를 진행한 스페이스X 엔지니어 케이트 타이슨은 오늘은 엔지니어링 역사책에 기록될 날이라며 감격했습니다. 다른 엔지니어 제시 앤더슨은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면서 젓가락이 로켓 부스터를 잡은 것처럼 나도 눈물을 참으려고 애쓰고 있다며 웃었습니다. 또 X의 한 사용자가 해당 영상을 자신의 계정에 게시하며 이거 실화인가? 무슨 공상과학처럼 느껴진다고 쓰자 머스크는 답글로 허구 부분이 없는 공상과학이라고 화답했습니다. 스페이스X는 이날 신기술을 이용해 슈퍼헤비 로켓을 100% 완벽하게 회수하는 데 성공하면서 그동안 꿈꿔온 이 로켓의 재사용을 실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스페이스X는 이렇게 강력한 로켓을 여러 차례 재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우주 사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게 됐습니다. 트럼프야, 이제 한국의 핵을 허용해라. 이상 시온TV였습니다.